안녕하십니까, 난초호야입니다. 오늘도 열 분을 준비하였습니다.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천천히 뿌리 확인하겠습니다. 자, 일 번 뿌리. 야, 엄청 좋고요. 엄청 좋고 자마 두 개 붙어 있습니다. 자마 두 개 엄청 좋습니다. 뿌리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 좋습니다. 이 번 뿌리. 아, 엄청 좋습니다. 엄청 좋습니다. 자, 이것도 말봉사반은 말봉사반에, 자, 좋습니다. 삼 번 뿌리. 약간 탄환사 했는데 성장 좀 살아있고 신, 어, 신화에 뿌리도 잘 내리고 있습니다. 이건 중투입니다. 중투. 색깔 좋은 중투입니다. 사 번 뿌리 약간 탄환상 있는데 뿌리는 좋네요. 탱글탱글하게 좋습니다. 자, 이것도 중투입니다. 오 번 뿌리 세 가닥에 약간 탄환상은 있습니다. 그런데 삼반입니다. 항, 약간 항상반입니다. 밴도 좋고요. 딱 서있는 폼이 좋네요. 자, 오 번 뿌리 엄청 좋고요. 요 자마 또 두 개 붙어 있고요. 자마 두 개 붙어 있습니다. 삼 반 항산반인데 엄청 큰 삼반입니다. 삼반이 엄청 좋네요. 자, 좋습니다. 칠 번 뿌리. 뿌리 좋고요. 뿌리 좋습니다. 뿌리 좋고요. 나무랄 때 한 개도 없고 벌브도 좋고. 자, 이거는 미금입니다. 미금. 미금. 이쪽에 엄마 쪽에는 약간 산반이 들어가 있고 신화 쪽에는 아직 보이지 않습니다. 저번에 한번 팔았는데 안 팔려서 원가에 팔고 있습니다. 자, 미금입니다. 팔 번. 얘는 단엽밴이라 해야 되나, 단엽밴 정도 되는데 산반과 서반이 묻혀 있고요. 밴이 여기 보시면 둥근 밴, 짝밴에 둥근 밴입니다. 둥근 밴으로 나왔고요. 자, 서반도 묻혀 있고 산반도 약간 약간 묻혀 있는 난초입니다. 어미 쪽에도 서반이 약간 묻혀 있고요.
구 번 뿌리 약간 탄화현상 있는데 사는 데는 안 죽고 성장점도 살아있고요. 자, 이거는 엄마촉은 삼반이고요. 어, 신화촉은 서반으로 나왔습니다. 까닥지의 서반입니다. 밴도 좋고 엄청 좋은 종자입니다. 자, 십 번 뿌리 좋고요. 뿌리 성장점 살아있고 뿌리는 탄현상은 약간 있는데 뿌리는 성장점 살아있고 사는 데는 안 지지 않고 신화에도 뿌리가 잘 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는 둥근 면의 삼반인데 이거는 서반하고 삼반하고 같이 섞여갖고 서삼반 같이 나오고 있네요. 이것도 삼반입니다. 진청에. 자, 이런 식으로 됐습니다. 자, 배는 엄청 좋습니다. 뿌리도 좋고요. 자, 이걸로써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뿌리 다 확인하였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일 번, 일 번은 서반입니다. 서반이고요. 한쪽에 일 자마 있습니다. 한쪽에 일 자마 있고요. 크기는 구 점 오에 넓이는 영 점 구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서반이 잘 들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서반이 전체적으로 이건 햇빛에 비치면 더 색깔이 나온다고 합니다. 이거 보십시오. 서반이 전체적으로 잘 들었고 강엽입니다. 강엽에 이거는 이게 병이 아니고 물입니다. 물. 물이 쫙 있네요. 자, 서반이 전체적으로 잘 들었습니다. 음, 색깔도 잘 들고. 어, 앞전에 제가 이걸 팔았는데 앞전에는 이 색깔이 막 작게 나와 있었는데 햇빛을 보니까 색깔도 엄청 지금 많이 나왔네요. 색깔이 자꾸 햇빛을 비치니까 많이 나오고요. 입장은 총 일곱 입장입니다. 입장은 송입장도 있고요. 일곱 입장 완전히 상작입니다. 상작. 색깔도 잘 나오, 햇빛 받으면 더 잘 나오겠네요. 이쪽에도, 이쪽에 탄 게 아니고 탄 것 같이 배는데 이건 접혀서, 접혀서 그런 겁니다. 탄 건 아닙니다. 화면상을 보면 탄 것 같이 배는데 탄 게 아닙니다. 자, 일 번 한 촉에, 일 번 서반 한 촉에 일 자마에 금액은 십만 원입니다. 이 번, 이 번은 말봉 삼반입니다. 말봉 삼반 한 촉에 일 신화 있고요. 크기는 십삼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팔입니다. 자, 말봉 삼반은 엄청 까닥지입니다. 여기 보십시오. 엄청 까닥지 배님이고요.
자, 이거 보면 호, 호가 이런 식으로 말봉은 이런 호식으로 이렇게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 말봉 삼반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 약간 약간 들어가 있는데 이것도 잘 들어가 있고. 근데 이거 보십시오. 밴도 엄청 좋고요. 치마잎도 잘 오가져 있고 말봉이니까는 이거 보십시오. 약간 중투식으로 이런 식으로 지금 말봉 삼반이 완전히 중투식으로 나오고 있네요. 이것도 호가 쫙 꺼져 있고요. 밴도 엄청 좋고 여기도 호식으로 중투식으로 쫙 꺼져 있네요. 전체 다 말봉 삼반입니다. 말봉 삼반이 이런 식으로 나오면 좀 약간 고가에 나가는데 저는 싸게 가져왔습니다. 자, 이 번 말봉 삼반 한 촉에 일 신화에 금액은 십육만 원입니다. 삼 번, 삼 번은 중투입니다. 한 촉에 일 신화 있고요. 크기는 십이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 자, 이 중투 한번 보십시오. 각도 잘 쓰고 있고요. 중투가 이런 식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신화에 배불뚝이 같이 자 신화에 힘을 받아 갖고 잘 나오고 있네요. 입장이 네 입장, 신화에 네 개 입장이고 엄마 촉도 네 개인데 이런 식으로 중투가 잘 깨끗이 배불뚝이 같이 잘 나오고 있네요. 약간 배불뚝이 같이 보십시오. 이런 식, 이런 잎에서 이리 또 신화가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각도 잘 쓰고 있고요. 진청에 진청의 밴입니다. 이리 돌리도 좋고 저리 돌리도 좋네요. 신화가 좋네요. 신화가. 자, 삼 번 중투 한 촉에 일 신화에 금액은 팔만 원입니다. 사 번, 사 번은 또 중투입니다. 한 촉에 일 종대 있고요. 크기는 칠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중투가 각을 잘 쓰고 있습니다. 이거는 잘렸고요. 이런 식으로 중투가 호중투 비슷하게 중투가 잘 들었습니다. 중투입니다. 이것도 치마 옆에도 중투가 잘 들어있는 난초네요. 어, 이것도 잎만 잘렸으면, 아, 잎도 좀 여기 보면 강력한 잎인데 신화에도 잎이 강력하고요. 자, 중투도 잘 들었네요. 어, 약간 배불뚝이, 배불뚝이식으로 중투가 나왔습니다.
자, 이리 한번 쫙 돌려볼게요. 자세히 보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 번 중투 한쪽에 일종대에 금액은 칠만 원입니다. 오 번, 오 번은 삼 반입니다. 항삼반입니다. 이런 진짜 항삼반입니다. 항삼반. 한쪽에 일 벌브 있고요. 크기는 칠 점 오에 넓이는 영 점 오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삼반이 잘 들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삼반이, 항삼반이 잘 들어가 있고, 속입장에도 약간 들어가 있네요. 여기도 삼반이 잘 들어가 있고, 둥근 면에 약간 둥근 면이네요. 이거는 삼반을 한번 잘 피워 보시면 좋은 종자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약간 옆 삼, 보십시오. 짝변에 둥근 면입니다. 삼반이 좋네요. 항삼반이고, 요리 돌려봐도 좋고, 요 둥근 면입니다. 이거는 진화를 한번 잘 올리시면 좋은 종자가 나올 수도 있겠네요. 이런 식으로 삼반에 좋은 삼반입니다. 항삼반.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오 번 삼 반 한쪽에 일 벌브에 금액은 칠만 원입니다. 육 번 육 번도 삼 반입니다. 삼 반이고요. 항삼반입니다. 항삼반. 한쪽에 일 자마 두 개 있고요. 크기는 팔 점 오에 넓이는 영 점 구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야, 이거 보십시오. 속입장까지, 속입장까지 전체적으로 삼반이 잘 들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강엽이고, 이 치마 옆에도 삼반 호식으로도 걸려 있고요. 딱 밴도 딱 오가져 있고요. 한쪽 강엽에 속입장까지 다 좀 난초가 들은 게 없는데 저는 요새 속입장까지 다 들은 걸 보고 사옵니다. 야, 난초 멋집니다. 이거 한번 보십시오. 삼반이 엄청 잘 들었네요. 참 잘 들고 강엽에 치마잎도 딱 오가져 있고, 난초 이거 야, 가까이서 안 해도 이리 가까이서 해도 멋있고 멀리서 이리 봐도 멋있네요. 난초가 엄청 좋은 난초, 좋은 종자이네요. 딱 서는 난초고 치마잎도 딱 오가져 있고 이리 강, 이리 큰 잎에 육 번 삼 반 항, 약간 항삼반입니다. 삼 반 한쪽에 이 자마에 금액은 십오만 원입니다.
칠 번, 칠 번은 명명품 미금입니다. 미금이고요. 한 촉에 일신화 있고요. 크기는 칠 점 오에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 미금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쪽으로는 산반이 조금씩 들어가 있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조금 여기 보십시오. 산반이 들어가 있고요. 똑같은 앞전에 종자를 팔았는데, 같이 팔았는데, 이거는 싸게 좀 가져왔는데, 이건 신화에 산반이 아, 좀 안 들어갔고, 아, 이거 사오면서, 요, 아, 여기 산반 들었네. 여기 보면, 요, 저 끝으로 산반이 들었습니다. 여기 보십시오. 미금입니다. 미금. 이것도 산반이, 아따, 치마에 산반이 좀 조금씩 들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조금씩 들어가 있습니다. 아따, 이제 산반 찾았다. 요, 요 끝으로도 산반이 쫙, 미금 요 보십시오. 산반이 쫙, 끝으로 쫙, 여기 밀려 있고요. 산반이, 산반이 밀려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산반이. 아따, 미금 앞전에 미금은 팔아갖고 한 개는 팔았고 한 개는 여기 삼십삼만 원에는 내놨는데 안 팔렸어. 제가 오늘은 미금을 싸게 냅니다. 원가에 냅니다. 미금, 명명품 미금 한 촉이 일 신화에 금액은 삼십만 원입니다. 원가에 내니까 버떠 잡아가서 산반이 들었습니다. 여기, 여기, 요 치마 배하고, 요 치마 입장하고, 요 업무 쪽에 산반이 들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들어있습니다. 들어있습니다. 아따, 하여튼 미금은 산반이 들어야 미금이지. 자, 삼십만 원입니다. 미금. 팔 번. 팔 번은 서산반인데, 서산반인데 단엽밴입니다. 단엽. 단엽밴입니다. 진짜 이거는 단엽밴입니다. 보십시오. 자, 또 까닥지에 단엽밴입니다. 그런데 난초가 비틀어져 있고, 비틀어져 있습니다. 근데 이거 보십시오. 여기 약해가 아니랍니다. 전문가한테 저도 보고 전문가한테도 딱 물어볼게는 약해가 아니고 덤덤 들어간 기라 이런 난초가 있답니다. 그리고 이쪽 끝으로 산반이 잘 묻혀 있고요. 짝밴에 산반이 잘 묻혀 있습니다. 이거 보십시오. 그 단엽밴입니다. 단엽밴에 이런 난초가 또 색깔이 들어갔다는 게 이거 보십시오. 단엽밴에 약간 줄나사도 있는 것 같고요. 자, 팔 번 서산반입니다. 서반하고 산반이 같이 물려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단엽밴에 밴도 둥글고 있는 밴입니다.
음, 밴도 약간 둥글고 좋네요. 난초는 엄청 단엽밴은 좋습니다. 팔 번 서산반 한 촉에 일신화의 금액은 십만 원입니다. 구 번 구 번은 서반입니다. 서반이고요. 한 촉에 일신화 있고요. 크기는 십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구입니다. 자, 강엽이고 저 난초도 딱 서 있고요. 멋있게 딱 뭐 서 있네요. 자, 그런데 여기에 보면 삼반이 이렇게 꺼져 있습니다. 삼반이 송임장까지 전체 다 삼반이 꺼져 있는데 엄마 쪽에는 아, 좋고로 여 신화는 서반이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서반이 서반이 여 밑에도 자, 여 보시면 여, 여 보시면 서반이 걸려 있죠. 자, 이것도 자, 신화 잘 받으면 다음 판에 서반이 잘 나오겠네요. 그리고 밴도 야, 이거 뭐 뭐 뭐 내가 비교할 건 아니지만은도 맹맹품 백록하고 막묻는 밴입니다. 밴은 백록하고 막묻는 밴이고 이런 식으로 백서반이 잘 올라왔습니다. 자, 구 번. 아, 밴은 엄청 좋습니다. 구 번 서반 한쪽에 일신화에 금액은 십이만 원입니다. 열 번. 열 번은 삼반입니다. 삼반이고요. 한 촉, 아, 두 촉에 일신화 있고요. 크기는 칠 점 오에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둥근 면에 삼반이 들었지요. 잘 들었습니다. 보일지 안 보일지 모르겠지만 좀 삼반에 이런 식으로 잘 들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비춰줘야 되나? 이런 식으로 삼반이 잘 들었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여기도 삼반이 들고 약간 서반, 서반이 밀려 올라오고 있지. 이건 성장판 서반이 아니고 확실히 들은 선반입니다. 여기 보시면 서반이 잘 들었고요. 요 삼반도 들었고 서 삼반이라 해야 되나, 요 삼반이 잘 들었지요. 그리고 속에서 서반이 또 올라오고, 아, 삼반하고 서반하고 좀 같이 밀려오는 게 많네요. 지금 난초 이거는 할, 할머니 쪽이고 할머니 쪽에 삼반이 들었는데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늙었습니다. 늙었어. 여기는 삼반이 늙어서 이런 식으로 됐네요. 삼반이 늙었고, 여는 엄마 쪽은 끄떡없네요. 할머니 쪽은 늙었고 끄떡없이 삼반도 잘 들고 밴도 동글동글하네요. 요, 요 보면 삼반도 잘 들고 서반도 딱 들어가 나오고 있네요. 자, 십 번 삼반. 삼반도 있고 서반도 밀려 올라오고 두 촉에 일신화의 금액은 십이만 원입니다.
이걸로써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뿌리하고 전체 다 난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나 문자로 꼭 부탁합니다. 전화 문자가 먼저입니다. 그리고 난초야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눌러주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